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모두 저를 배가시고 계십니까? 아, 이 도르프도 재밌네요. 광석이 나오는 걸로 막 이것저것 만드는 거 재밌습니다. 그리고 도르프 같은 경우는 일단은 공격은 어느 정도 약간 정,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방어를 잘 해야 돼요. 그런데 공격을 더 많이 하려면 스태미너가 필요하잖아요. 결국엔 애완동물을 기를 것도 아니고. 그러다 보니까 무기를 많이 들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네 개를 들고 있는데 버프와 방패를 제거해주죠. 공격할 때마다 방패를 획득합니다. 혹시라도 크리티컬이 터지게 되면은 음, 이 양옆에 있는 별무기들이 공격력 이를 획득하면서 화상 하나를 부여시킵니다. 그래서 이 공짜검, 공짜검을 옆에서 달아줬습니다. 물론 여기에다가 놔도 되지만 어, 이렇게 두 칸으로 해갖고 하면 칸적으로 이득이 될 수 있지만, 그래도 이 망치의 그, 그 치명타로 인해서 공격력이 이 올라가는 효과까지 받으려면은 이게 더 좋겠다 싶어서 망치에다 걸어줬습니다. 이렇게 어떻게 또 우연찮게 똑같이 나왔죠. 그리고 요거가 어 약간 모로우의 그물처럼 채굴을 하는 게 있습니다. 채굴을 하는 게 있고, 그리고 십이 초 후에 이 초 동안 기절 부여. 근데 기절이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제 어 애완동물은 걸리지 않는다든가, 어 아니면 뭐 사십 퍼센트 감소 같은 그런 방어구를 착용하고 있으면은 그럴 수 있죠. 그래도 어쨌든 어, 팔화상은 건다. 그리고 실명세계도 부여를 한다. 어, 그게 조금 좋고요. 정말 정말 초필살기일 때는 이거를 결국에는 빼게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직 하드가 두 개에다가 광고 하트도 두 개 남았기 때문에 칠 것 같진 않고요. 그리고 아, 다 아시겠지만 아, 불북, 파이어북, 어, Book of Everlasting, Everlasting Flame, Flame, 어, 뭐 뭐 꺼지지 않는 불, 뭐 대충 뭐 그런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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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, 뭐 애책 뭐 그런 거겠죠. 맞습니다. 화, 불이 꺼지지 않아요. 그래서 음, 아시겠지만 화상이 계속 쌓여나가죠. 원래 없어져야 되는데 얘가 화상 입히죠. 얘가 화상 입히죠. 얘가 화상 입히죠. 그리고 벌레 넣어줬고요. 이걸 처음으로 써보는데요. 마나 획득하는 게 별로 없어서 주전자가 활, 그 팔팔 끓지를 못해요. 그 마나가 부족하니까. 그래서 넣어줬습니다. 근데 저한테 어, 독과 저주가 부여가 되는데, 아, 얘가 있기 때문에 어, 독과 저주를 정화를 하죠. 그리고 얘가 무려 삼 점 오 초마다 체력 재생, 체력 재생 일 획득에 스태미너를 일 점 오나 획득합니다. 그리고 십 퍼센트 확률이지만 정화, 이 퍼센트 디버프 정화, 아, 재생 두 개 획득. 어, 되게 좋아요. 두 개나 만들어 놨고요. 얘는 스태미너를 흡수합니다. 상대방에서, 상대방에게서 흡수하겠죠? 어쨌든 스태미너가 올라가죠. 그리고 자신에게 독부여를 합니다. 어, 얘네가 있으니까 그 해독을 해주겠죠? 그리고 삼십 퍼센트 확률, 꽤 높은 확률이죠. 어, 생명력 흡수 획-, 획득도 되고요. 저도 두 개 부여를 해줍니다. 그리고 얘, 얘는 그냥, 음, 금고리라 골든스컬이라서 네잎클로버 획득하는 거랑 뭐 흡수 스태미나 영 점 오, 저주 부여 그 정도인데, 상점 입장하면 골드를 영 골드에서 삼 골드까지 랜덤성으로 획득하게 되죠. 제골리면 희귀도를 오십 퍼센트 올려주기도 합니다. 그리고 예, 얘가 이 별 아이템이 활성화될 때마다 삼십 퍼센트 확률로, 어, 이십의 방어 포인트를 얻게 됩니다. 그래서 얘도 체력 재생 일 포인트를 획득하게 되죠. 정화 좀 살짝 넣어줬고요. 예, 클로버 획득이죠. 체력 재생 획득. 얘도 흡혈 합니다. 정화, 출혈 정화도 하고요. 결과적으로 지금 이번에는 되게 조합이 잘 맞아 떨어졌어요. 일단은 검이나 활이 적중할 때마다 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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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 네 개가 적중할 때마다 화상의 피해를 적용을 하고요. 치명타가 되면 사십 퍼센트 확률로 화상을 하나 더 부여하고요. 그리고 적의 십이 초 후에 적의 화상 다섯 개당 검활의 공격력이 일 상승합니다. 이건 지금 처음 생각했는데 처음 다시 시-, 어, 보게 됐네요. 그냥 불만 입힌다 뭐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, 음, 그러면 십이 초면은 이 점 칠, 이 점 육, 이 점 칠, 이 점 육, 이 점 칠, 이 점 육, 그냥 대충 이 점 칠, 예. 삼, 이, 이 점 오, 이 점 오 너무 빠르게 계산한 건가? 이 점 칠, 이 점 칠은 좀 애매해. 이 점 오라고 봤을 때, 음, 일단 일, 이, 삼, 사, 얘가 이 점 오냐? 얘는 적중심하다니까 오, 육, 칠, 팔, 얘를 이 점 오 초로 하려면 구, 십, 한 두 개? 이 점 오 초에 한 두 개 정도. 내가 왜 나눴지? 다시 얘가 네 개, 이 점 칠 초에 네 개고 얘가 따로 두 개, 두 개, 합이 여덟 개, 얘가 이 점 오 초라고 치려면 두 개 정도 치면은 몇 개였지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열 개네. 이 점 칠 초에 열 개 정도 되는데, 삼, 사, 십이, 네 배니까 사십 개. 그러면은 팔, 오, 사십, 여덟, 공격력이 한 대충 팔에서 십 정도 올라가겠네요. 자, 말 그만하고. 얘는 뭐야? 리본 나왔네.
미리 사두고 질 거라고 생각은 안 하지만 얘를 여기다 넣고, 왜냐면 얘가 있기 때문이죠. 하하하. 흡혈이 있기 때문에 얘 좀 빠져도 공격을 엄청 많이 하면서 흡혈이 될 겁니다. 스태미너가, 상대방의 스태미너가 좀 제가 뺏어오는 게 있어서 상대방 스태미너가 좀 부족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안 부족하네. 끝났습니다. 자, 보시죠. 이게 십이 초 좀 지나고 나서 바로, 바로 얘가 공격력들이 올라왔죠? 얘는 안 올라갑니다. 얘는 강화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. 얘가 엄청 올라왔죠? 자, 십이 초 전과 후를 봅시다. 자, 십일 점 구 초 예, 멈췄습니다. 이 십이 초가 되면은, 어, 파이어당, 파이엄당, 화상당 공격력이 일씩 올라가죠. 근데 지금 화상이 사십오 개입니다. 제가 아까 몇 개라고 그랬죠? 한 사십 개 정도에서 오십 개 정도 그 정도 잡았던 것 같은데 딱 사십오 개 되면 구, 사십오, 그럼 구씩 올라갑니다. 얘가 구가 올라가는 거죠. 얘가. 근데 그 전에 이미 쟤는 지금 힘들어요. 지금. 그리고 십이 초가 됐죠? 구가 올라갈게 쭉. 너무 세졌어요. 아, 다 재밌습니다. 끝. 저는 정화도 다 했어요. 두 개밖에 안 넣어줬는데도 정화가 다 됐고요. 심지어 얘 하나밖에 없는데, 얘 하나밖에 없는데도 체력 지속 회복이 흡혈박쥐로 인해서 올라간 건 아니고, 아무튼 왜 올라갔지 쟤? 아, 얘 때문에, 얘 때문에 올라갔군요. 얘가 정화도 해주고, 참 만능인데 안경.
해골 덕분에 건승했죠, 사실. 스태미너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